딱 봐도 에이아이네 하는 그런 사진 말고 정말 현실적이고 인간적인 인물 사진 생성, 이제 포토샵에서 가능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인물 생성은 새로 모든 걸 생성하는 이미지 하나와 기존의 얼굴이 잘린 이미지에서 얼굴을 생성하는 과정, 그리고 이미 얼굴이 나와 있는 사진에서 얼굴 부분만 다른 얼굴로 교체하는 과정, 이렇게 세 가지를 보여드릴 거고, 여자 인물과 남자 인물 두 가지 경우를 모두 보여드릴게요. 일단 새로운 파일을 하나 열어주셔야겠죠. 새 캔버스를 열면 이렇게 이미지 가져오기만 있었던 상황별 작업 표시줄에 이미지 생성이라는 버튼이 추가로 보일 거예요. 이 상황별 작업 표시줄이 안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창에서 상황별 작업 표시줄 요거를 체크를 해주셔야만 버튼이 나와요. 도구바 하단에서도 이미지 생성 도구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요 안 보이시는 분들께서는 이 도구바의 가장 하단 도구 모음 편집 오른쪽 버튼 눌러서 도구 모음 편집 한 번 더 누르신 다음에 이 하단에 표시라는 곳에 아이콘이 하나 보일 거예요. 이게 이렇게 꺼져 있으면 안 보이게 되고 키면 보이게 돼요. 완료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도구바 하단에 이미지 생성 도구가 하나가 추가가 될 거예요. 이미지 생성을 눌러볼게요. 생성하려는 이미지를 설명하실 수 있는데 조금 막막하시는 분들은 이 오른쪽에서 인물 사진을 하나 선택하셔가지고 조금 수정하시거나 그대로 생성을 하셔도 돼요. 콘텐츠 유형의 아트는 일러스트적인 느낌, 포토는 실사 느낌을 말하는 거고, 이 참조 이미지는 이미지 선택을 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참조해서 최대한 비슷하게 생성을 한다는 의미가 되고요. 효과를 들어가게 되면 저는 지금 미니멀리즘과 제품 사진이 선택이 되어 있는데 저는 극사실주의 효과도 하나 추가를 해볼게요. 그래서 선택됨을 눌러봤을 때 총 세 개가 선택된 걸 보실 수 있죠. 이 상태에서 생성, 자, 요게 참조 이미지인데요. 되게 비슷하게 생성이 된 걸 보실 수 있죠? 이 귀걸이의 모양도 비슷하고 민소매 의상도 비슷하게 생성을 했고, 구도, 약간의 옆모습, 얼굴을 또 그대로 재현을 한 모습이에요. 헤어의 컬러도 좀 비슷하고 화장법도 비슷하고 생김새도 똑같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분위기가 비슷하게 생성된 것 같아요. 총 세 가지 이미지를 한번 같이 보면 이렇게, 이렇게 여성 모델링 귀걸이 보헤미안 패션 컨셉, 이걸 그대로 포토샵의 기존 버전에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새 캔버스를 열었을 때 이미지 가져오기라는 버튼밖에 보이지 않고요. 이미지 생성을 하시려면 이렇게 선택 도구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이미지를 생성할 영역을 선택하고 생성형 채우기로, 자, 그대로 아까 했던 생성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생성해 볼게요. 자, 얼굴과 손이 전부 너무 엉망으로 나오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이 포토샵에서 생성형 에이아이가 처음 나왔을 때 인물보다는 훨씬 좋아지긴 했지만 참고 이미지도 첨부를 못하기 때문에 포토샵 에이아이에 의존을 해서 생성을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고, 이 귀걸이에 대한 프롬프트 때문에 손으로 계속 귀걸이를 만지는 듯한 그런 이미지가 생성이 된 것 같아요.
자, 다시 돌아와서 보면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미지랑은 정말 다르게 고퀄리티의 이미지가 생성이 된 걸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거고, 자, 쇼핑몰에서 얼굴이 잘린 이미지를 많이 보실 수 있었을 텐데 뭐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단순히 얼굴이 노출되는 게 싫어서라는 이유라면 이렇게 잘린 이미지에서 얼굴을 생성할 수 있는데요. 도구바의 자르기 도구, 단축키는 C라고 나오죠. 크롭의 앞자리 C를 따서 자, C를 눌러주시면 자르기 도구가 실행이 되는데요. 예전에는 자르기 도구가 이렇게 안쪽으로 줄여서 이미지를 자를 때 사용했던 도구였죠. 근데 이렇게 바깥쪽으로 반대로 확장을 해서, 중요한 건 이 상단 옵션 바에 칠을 생성형 확장으로 바꾼 다음에 자르기 도구를 바깥쪽으로 확장해서 생성할 때, 아, 요 정도까지가 얼굴이겠구나. 요 정도는 해야 얼굴이 잘리지 않고 생성되겠구나 라고 생각되는 그 지점까지 확장을 해서 생성을 하는 게 좋아요. 다양한 국적으로 인물이 생성이 된 것 같아요. 여기서 또 포토샵의 좋은 점이 있죠. 오른쪽에 속성창에 보시면 내가 마음에 드는 이미지, 오른쪽 위에 있는 비슷하게 생성을 클릭하면 처음에 비슷하게 생성을 누른 이 이미지와 그래도 좀 얼굴이 나름 비슷하게 생성이 된 걸 보실 수 있죠. 생성형 레이어에서는 언제든지 시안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원본 이미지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서 원본 이미지 클릭하고 남자 모델 사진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얼굴만 다른 얼굴로 바꿔볼게요. 마찬가지로 선택 도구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가지고 얼굴 부분을 너무 정확하게 선택하지 않아도 되고 이렇게 대략적으로 선택을 한 다음에 생성형 채우기 명령어를 입력해도 되고 입력하지 않아도 생성할 수 있어요. 자, 이미지가 조금 이상하게 생성이 됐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자, 아까보다는 조금 낮게 생성이 됐네요. 근데 아무래도 여자 사진보다는 남자 사진이 좀 덜 만족스럽게 생성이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하는 김에 여러 프롬프트로 한번 인물 생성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인물을 생성할 수 있는 프롬프트가 샘플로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 자, 해변의 일몰을 바라보고 있는 나이든 여성을 그린 모습이에요. 정말 자연스럽죠? 자, 가죽 자켓과 남색 셔츠를 입은 아름다운 눈을 가진 남자를 그렸을 때의 모습이에요. 이분은 반딧불이를 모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 같아요. 동일한 방법으로 인물을 여러 개 생성해봤는데요. 노인의 이미지, 그리고 청년의 이미지, 성별도 여자와 남자 모두 자연스럽게 잘 생성이 된 모습이고, 또 제가 놀랬던 건 다중인물을 잘 생성을 할까라는 의문이 있었어요. 제가 천구백팔십 년대에 친한 친구 사이의 남녀 아이들이라고 명령을 내렸더니 이렇게 옛날 사진의 느낌을 내주기 위해서 이런 폴라로이드 느낌도 잘 살려주고 약간 세피아 느낌의 살짝 갈색 톤을 머금은 듯한 옛날 사진을 잘 표현을 했죠. 그 밖에도 이런 귀여운 여자아이랑 산타클로스 사진이랑 인종도 다양하게 생성을 잘 하는 것 같아요. 그 예전보다는 정말 좋아진 게 이 손 모양, 점점 더 발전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고요. 솜털 같은 것도 정말 섬세하게 잘 표현을 했죠. 미드저니를 제가 자주 쓰기는 하지만 스테이블 디퓨전이나 미드저니처럼 너무 비현실적으로 예쁘거나 너무 멋있거나 이런 인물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럽고 현실에 있을 법한, 왠지 길에 다니면 한 번쯤 봤을 것 같은 그런 인물의 이미지를 생성하는 데에는 포토샵이 좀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깜짝 놀랄 포토샵의 업데이트 내용은 추천 영상을 확인하세요.